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상 속에서 매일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작은 습관 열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습관들은 어렵거나 거창한 것이 아니라 조금만 실천해 보시면 자연스럽게 삶의 질이 높아지고 행복을 더 자주 느낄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매일 행복을 느끼는 작은 습관 열 가지. 일. 아침에 감사의 마음을 떠올리기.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십시오. 예를 들어, 오늘도 건강하게 눈을 떴다. 따뜻한 이불 속에서 편하게 잘 잤다. 사랑하는 가족이 곁에 있다. 이렇게 일상의 작은 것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하루의 시작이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왜 감사 습관이 중요한가요? 감사는 단순한 기분 좋은 감정이 아니라 뇌의 신경회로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감사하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행복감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실천 방법. 일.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감사한 일을 세 가지 떠올립니다. 이. 일어나기 전에 감사의 말을 조용히 속삭이거나 마음속으로 되새깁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삼. 필요하다면 작은 감사 노트를 준비하여 매일 기록해 보십시오. 더 깊이 감사하는 방법. 감사한 일뿐만 아니라 그 이유까지 생각해 보세요. 좋은 날씨라서 기분이 좋다. 햇살이 따뜻해서 산책하기 좋은 날이 될 것 같다. 단순한 사실이 아니라 감정이 담긴 감사 표현을 해보세요. 오늘도 출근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 내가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있고 좋은 동료들이 있어서 감사하다. 이렇게 하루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작하면 이후의 일들이 더 긍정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오늘 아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시겠어요? 이. 스트레칭과 깊은 호흡으로 몸 깨우기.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완전히 깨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때 가벼운 스트레칭과 깊은 호흡을 하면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정신을 맑게 만들 수 있습니다. 왜 스트레칭과 호흡이 중요한가요? 혈액순환 개선. 수면 중 정체된 혈액을 순환시켜 뇌와 몸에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근육 이완. 밤새 뻣뻣해진 근육과 관절을 풀어주어 하루를 가뿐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완화. 깊은 호흡은 뇌에 산소를 충분히 공급해 긴장을 줄이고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활력 증진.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하루 종일 피로를 덜 느끼게 해줍니다. 아침 스트레칭 루틴. 기지개 켜기. 양팔을 머리 위로 쭉 뻗어 기지개를 켜고 몸을 부드럽게 늘려줍니다. 목 스트레칭. 천천히 고개를 좌우 앞뒤로 기울이며 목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어깨 돌리기. 어깨를 둥글게 돌려 긴장된 근육을 풀어줍니다.
허리 늘리기. 손을 깍지 끼고 앞으로 뻗으며 허리를 살짝 구부려 스트레칭합니다. 다리 스트레칭. 한쪽 다리를 앞으로 뻗어 햄스트링을 늘려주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깊은 호흡법. 일. 편한 자세를 유지한 채 코로 천천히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삼 초에서 오 초. 이. 배가 부풀어 오르는 느낌을 느끼면서 산소를 충분히 흡수합니다. 삼. 입으로 부드럽게 숨을 내쉽니다. 오 초에서 칠 초. 사. 이 과정을 오 회 반복하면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호흡할 때 팁. 어깨와 가슴이 아니라 배가 부풀어 오르는 복식호흡을 해보세요. 호흡할 때 들숨 에너지를 채운다, 날숨 긴장을 내보낸다라고 생각하며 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칭 후 가벼운 미소를 지으면 뇌가 기분 좋다고 인식하여 하루를 더 긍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일어나자마자 침대에서 기지개를 켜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합니다. 스트레칭 후 일 분간 깊은 호흡을 하면서 몸을 완전히 깨웁니다. 간단한 동작부터 시작해 조금씩 루틴을 늘려보세요. 오늘 아침 스트레칭과 깊은 호흡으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해 보시겠어요? 삼. 좋아하는 차 한 잔 혹은 물 한 잔 즐기기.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차 한 잔 또는 맑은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은 단순하지만 하루를 건강하고 기분 좋게 시작하는 좋은 습관입니다. 아침에 물을 마시는 이유. 수분 보충. 수면 중 몸은 탈수 상태가 되므로 물을 마시면 몸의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신진대사 활성화. 공복에 물을 마시면 위와 장이 부드럽게 자극되어 소화 기능이 원활해집니다. 피부 건강. 몸속 수분을 채워주면 피부가 더욱 맑고 촉촉해집니다. 독소 배출. 물을 마시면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도와 신체가 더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추천 미지근한 물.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 약 삼십 도에서 사십을 마시면 몸에 부담 없이 흡수됩니다. 아침 차 한 잔의 효과. 차티는 심신을 안정시키고 하루의 컨디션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침 기분에 따라 원하는 차를 선택해 보세요. 녹차. 카페인이 적당히 포함되어 있어 가볍게 각성 효과를 주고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홍차. 진한 향과 부드러운 맛이 기분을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 루이보스차. 카페인이 없어 부담 없이 마실 수 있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레몬차. 상큼한 비타민씨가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데 좋습니다. 생강차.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 소화 기능을 돕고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국화차. 스트레스 해소와 눈피로 완화에 좋습니다. 카페인이 부담된다면 공복에는 카페인이 없는 허브차, 보리차, 루이보스차가 부담 없이 마시기 좋습니다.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물 한 잔을 먼저 마신 후 차를 천천히 음미합니다. 물이나 차를 마시는 동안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고 향과 온도를 느껴보세요. 창가에 앉아 햇살을 맞으며 조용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습니다. 물을 한 잔 마시는 것만으로도 몸이 깨어나고 따뜻한 차 한 잔을 즐기면 마음도 차분해집니다. 오늘 아침 좋아하는 차 한 잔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보시겠어요? 사. 하루 목표를 간단히 정하기. 하루를 계획 없이 보내다 보면 시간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모르게 끝나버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작은 목표라도 정해두면 하루를 보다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습니다. 하루 목표를 정하는 이유. 방향 설정. 오늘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을 정해두면 하루를 더욱 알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성취감 향상. 목표를 달성하면 뿌듯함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감소. 해야 할 일을 미리 정하면 우왕좌왕하지 않고 집중할 수 있습니다. 자기 성장. 작은 목표를 쌓아가다 보면 꾸준히 발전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루 목표를 정하는 간단한 방법. 일. 오늘 가장 중요한 일을 한 가지에서 세 가지 정하기. 너무 많은 목표를 세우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보고서 마무리하기, 운동 삼십 분 하기, 책 십 쪽 읽기. 이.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목표로 설정하기. 운동하기 저녁 칠 시에 삼십 분 걷기. 공부 열심히 하기 이 시간 동안 강의 듣고 필기 정리하기. 삼. 작은 목표라도 좋으니 매일 실천하기. 오늘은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여유를 즐기기. 소중한 사람에게 안부 문자 보내기. 하루 동안 감사한 일 세 가지 기록하기. 사. 목표를 적어두고 눈에 보이는 곳에 두기. 스마트폰 메모장, 다이어리, 포스트잇 활용. 오늘의 목표를 적어두면 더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일 분만 투자하여 오늘의 목표를 정해보세요. 목표가 달성되었을 때 스스로 칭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목표가 부담되지 않도록 작게 시작해보세요. 오늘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지금 간단히 하나 정해보시겠어요? 오. 기분 좋은 인사 나누기. 아침에 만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인사 한마디를 건네는 것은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인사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따뜻한 소통의 시작이 됩니다. 기분 좋은 인사가 주는 긍정적인 효과. 자신과 상대방의 기분을 밝게 만듭니다. 인사하는 순간 작은 행복과 따뜻함을 나눌 수 있습니다. 좋은 관계를 형성하고 유대감을 높여줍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실제로 밝게 인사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많은 긍정적인 반응과 도움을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기분 좋은 인사를 건네는 방법. 미소와 함께 인사하기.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 하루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상대방의 이름을 부르며 인사하기. 민진 씨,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김 교수님, 좋은 하루 되세요. 이름을 부르면 더욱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컨디션을 살피는 인사. 오늘 컨디션 괜찮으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 일과 중에도 따뜻한 말 한마디 더하기. 덕분에 큰 도움이 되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해서 즐거웠어요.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출근하거나 등교할 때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인사해 보세요. 가족, 친구, 동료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전해 보세요. 문자나 카톡으로 짧은 인사 메시지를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인사 한마디가 큰 노력이 필요하지 않지만 행복을 나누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인사 한마디 먼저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육. 의식적으로 미소 짓기. 미소는 가장 쉬운 행복 습관 중 하나입니다. 스스로 미소를 지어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미소가 주는 긍정적인 효과. 기분이 좋아진다. 미소를 지으면 뇌에서 행복, 호르몬 엔도르핀, 세로토닌, 도파민이 분비되어 자연스럽게 기분이 좋아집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든다. 얼굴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면서 긴장을 완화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줍니다. 자신감이 생긴다. 미소를 짓는 사람은 더욱 자신감 있어 보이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변 분위기를 밝게 만든다. 미소는 전염성이 강해 나도 기분이 좋아지고 상대방도 더 친근하게 느끼게 됩니다. 미소를 더 자주 짓는 방법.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미소 짓기. 아침에 거울을 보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며 미소를 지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해도 꾸준히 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사람들과 대화할 때 가볍게 미소 짓기. 처음 만나는 사람, 동료, 친구에게 미소를 띠며 대화해보세요. 미소 하나만으로도 대화 분위기가 부드러워지고 신뢰감이 높아집니다. 혼자 있을 때도 미소 짓기. 스마트폰을 보거나 책을 읽을 때 의식적으로 입꼬리를 살짝 올려보세요. 작은 미소 하나로도 뇌는 기분이 좋아졌다고 인식합니다. 미소 짓는 상황을 만들어 보기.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재미있는 영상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웃어보세요.
웃음이 나는 순간을 자주 만들수록 미소도 자연스러워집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미소 지어보기. 화가 나거나 긴장될 때 살짝 미소를 지어보세요. 억지로라도 미소를 지으면 뇌는 기분이 좋아졌다고 착각하고 감정이 점차 긍정적으로 변합니다. 이렇게 실천해보세요. 아침에 거울을 보며 미소 짓기, 스스로에게 잘하고 있어라고 말해주세요. 대화할 때 상대방을 보며 살짝 미소 띠기. 스트레스를 받을 때 의식적으로 입꼬리를 올려보기. 웃을 수 있는 콘텐츠, 좋아하는 코미디, 영상 등 보기. 미소는 작지만 삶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미소를 지어보시겠어요? 칠. 짧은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하기. 하루 천십오 분만이라도 몸을 움직이면 기분이 좋아지고 활력이 넘치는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도 짧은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실천하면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해집니다. 왜 짧은 산책과 가벼운 운동이 중요한가요? 기분 전환 효과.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걷다 보면 머리가 맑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집중력 향상. 가벼운 운동은 뇌에 산소를 공급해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혈액순환 개선. 오래 앉아있거나 활동이 적으면 혈액순환이 둔해지는데 짧게라도 움직이면 활력이 생깁니다. 행복 호르몬 증가. 걷기나 가벼운 운동을 하면 엔도르핀, 세로토닌 분비가 증가하여 기분이 좋아집니다. 실천 방법. 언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침에 오 분에서 십 분 가벼운 산책하기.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햇빛을 받으며 걸으면 비타민 디 생성에 도움을 주고 생체 리듬이 조절됩니다. 공원이나 한적한 길을 천천히 걸으며 주변 풍경을 감상해 보세요. 일하는 중간에 자리에서 일어나 스트레칭하거나 걷기. 오랜 시간 앉아 있으면 집중력이 떨어지므로 일 시간에서 이 시간마다 가볍게 움직여주세요. 사무실이나 집에서 팔, 다리 스트레칭을 하면 근육의 긴장이 풀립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점심시간 후 산책 습관 만들기. 점심을 먹고 난 후 십 분 정도 걷는 것만으로도 소화에 도움이 되고 오후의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주변을 둘러보면서 가볍게 움직이면 기분이 한결 좋아집니다. 저녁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하기. 하루 동안 긴장했던 몸을 풀어주면서 숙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간단한 요가 동작이나 가벼운 근력 운동도 좋습니다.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오 분이라도 햇볕을 쐬며 걸어보세요. 집중이 안 될 때 자리에서 일어나 가볍게 움직여 보세요. 하루 십 분에서 십오 분이라도 운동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가볍게 일어나 한 걸음 걸어볼까요?
팔. 작은 성취를 스스로 칭찬하기. 하루를 마무리할 때 우리는 종종 오늘 뭐 했지? 라며 스스로를 채찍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작은 성취라도 인식하고 스스로 칭찬하는 습관을 들이면 자신감이 올라가고 행복감도 커집니다. 왜 스스로 칭찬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자존감이 높아진다. 스스로의 노력을 인정하면 자신을 더욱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동기부여가 된다. 작은 성공을 인정하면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힘이 생깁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든다. 성과에 집중하면 못한 것보다 해낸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행복감을 증가시킨다. 스스로를 격려하면 뇌에서 도파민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집니다. 작은 성취를 칭찬하는 방법. 오늘 해낸 일 찾기. 오늘 해야 할 일을 끝냈어. 조금이라도 운동한 내가 대견해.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신 것도 좋은 습관이야. 칭찬을 말로 표현하기. 거울을 보며 오늘도 잘했어 라고 말해보세요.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는 것보다 소리내어 말하면 효과가 큽니다. 작은 성공을 기록하기. 메모장이나 노트에 오늘의 성취를 적어보세요. 회의에서 의견을 잘 전달했다. 집중해서 공부했다. 운동을 했다 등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스스로에게 보상하기. 좋아하는 간식 먹기, 음악 듣기, 따뜻한 차 한 잔 마시기 등 작은 보상을 주세요. 이만큼 했으니 잠깐 쉬어도 돼 라고 스스로를 격려해 보세요. 완벽보다 진행 중을 칭찬하기. 완벽하지 않았지만 시도했다. 끝까지 하지 못했어도 한 걸음 나아갔다. 과정 자체를 인정하고 칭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오늘 한 가지라도 해낸 것을 떠올리고 스스로 칭찬해 주세요. 거울을 보면서 나는 오늘도 잘하고 있어 라고 말해 보세요. 작은 성취라도 기록하며 스스로를 응원해 보세요. 오늘 스스로에게 어떤 칭찬을 해주시겠어요? 구. 하루를 마무리하며 감사일기 쓰기. 하루가 끝날 때 우리가 놓치기 쉬운 것이 바로 감사의 순간들입니다. 바쁜 하루를 보내다 보면 당연하게 여기는 일들이 많지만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행복감이 커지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쌓입니다. 감사일기를 쓰는 것은 하루를 되돌아보며 긍정적인 기억을 정리하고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좋은 습관입니다. 감사일기의 효과. 행복감 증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수록 삶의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스트레스 완화. 하루를 긍정적으로 정리하면서 불안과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자존감 향상. 자신의 삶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지고 자신을 더욱 소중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양질의 수면 도움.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면 마음이 편안해져 숙면을 돕습니다.
감사일기 쓰는 방법. 매일 삼 분이면 충분. 오늘 감사했던 일 세 가지 적기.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하다. 친구와 따뜻한 대화를 나눠서 기분이 좋았다. 오늘 하루 건강하게 보낼 수 있어서 다행이다. 감사의 이유까지 함께 기록하기. 오늘 상사가 내 의견을 존중해줘서 기분이 좋았다. 덕분에 자신감이 생겼다. 비가 왔지만 덕분에 시원한 공기를 마실 수 있어서 감사했다. 단순히 감사하다에서 끝내지 않고 그 일이 왜 감사했는지 적으면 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작은 일도 놓치지 않기. 길을 가는데 누군가 문을 잡아주었다. 오늘은 커피 한 잔을 여유롭게 마실 수 있었다. 좋아하는 노래가 라디오에서 나왔다. 사소해 보이는 일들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더욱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하루를 긍정적인 말로 마무리하기. 오늘도 좋은 하루였다. 완벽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했다. 내일도 감사할 순간들을 기대하며 편안한 밤을 보내야겠다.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하루 세 가지 감사한 일 적기. 감사의 이유와 함께 적기. 마음이 편안해지는 한마디로 마무리하기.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시겠어요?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감사일기로 하루를 행복하게 마무리해 보세요. 십. 숙면을 위한 편안한 루틴 만들기. 좋은 하루는 좋은 수면에서 시작됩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고 다음 날을 활기차게 보내기 위해서는 질 좋은 숙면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스트레스와 스마트폰 사용 등으로 인해 숙면을 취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자신만의 편안한 수면 루틴을 만들어 보면 깊고 안정적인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숙면이 중요한 이유. 몸과 뇌의 회복. 깊은 수면은 신체를 회복시키고 뇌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집중력 and 기억력 향상. 숙면을 취하면 학습 능력과 업무 효율이 증가합니다. 면역력 강화. 질 좋은 수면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 완화 and 기분 조절. 수면 부족은 불안과 우울감을 증가시키므로 숙면은 정신 건강에도 중요합니다. 숙면을 위한 편안한 루틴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잠자기 일 시간 전 스마트폰 티비 끄기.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수면 유도 호르몬 분비를 방해하여 숙면을 어렵게 만듭니다. 잠들기 최소 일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과 티비를 멀리해주세요. 따뜻한 차 한 잔 오 미지근한 물 마시기. 카페인이 없는 허브차 캐모마일, 라벤더, 루이보스 등을 마시면 몸과 마음이 안정됩니다. 수면 직전 많은 물을 마시면 화장실에 가야 하므로 적당량만 섭취하세요. 가벼운 독서 오 감사일기 쓰기. 스마트폰 대신 책을 읽거나 감사일기를 쓰면 자연스럽게 긴장이 풀립니다.
무거운 주제보다는 편안하고 따뜻한 내용을 읽는 것이 좋습니다. 따뜻한 샤워 오 족욕하기. 잠들기 전 따뜻한 물로 샤워하면 체온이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가면서 수면을 유도합니다. 족욕발 담그기도 혈액순환을 도와 숙면을 돕습니다. 간단한 스트레칭 오 명상하기. 몸을 이완시키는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면 근육의 긴장이 풀립니다. 깊고 천천히 호흡하면서 명상을 하면 불안감이 줄어들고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침실 환경 조성하기. 빛 차단. 어두운 환경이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하여 숙면을 돕습니다. 적정 온도. 너무 덥거나 추우면 숙면이 어렵습니다. 적정 온도 약 십팔 도에서 이십이. 편안한 침구. 푹신하고 포근한 침구를 사용하면 더 깊이 잘 수 있습니다. 수면을 돕는 소리 듣기. 자연의 소리, 파도, 빗소리, 새소리나 잔잔한 클래식, 명상 음악을 들으면 긴장이 풀립니다. 에이에스엠알이나 백색 소음 화이트 노이즈도 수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잠자기 일 시간 전 스마트폰 멀리하기. 따뜻한 차 마시며 책 읽기 오 감사일기 쓰기. 짧은 명상 and 스트레칭으로 몸 이완하기. 어둡고 조용한 침실 환경 만들기. 오늘 밤 숙면을 위한 작은 루틴을 실천해 보시겠어요? 하루를 편안하게 마무리하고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세요. 이러한 작은 습관들을 실천하시면서 하루하루를 더욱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한 번에 모두 실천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시도해 보시면 삶의 질이 점점 향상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골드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기쁩니다.